전기차 태죠. 태죠 태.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조입니다. 오늘도 흥미로운 tech 소식으로 찾아뵙게 되어서 너무 기뻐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져온 뉴스는 정말 흥미로운데요. 테슬라가 드디어 그 유명한 도어 핸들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내놓겠다고 발표했어요. 이거 정말 오래 기다렸던 소식인데 테슬라 오너들 사이에서는 정말 뜨거운 감자였거든요. 테슬라 간단한 엔지니어링 해결책으로 도어 핸들 불만 해결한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테슬라의 도어 핸들 문제가 뭔지 정확히 알고 계시나요? 사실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최근에 중국 정부와 미국 정부 두 나라에서 동시에 이 문제로 조사에 들어갔거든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 이슈인지 알 수 있는 대목이에요. 먼저 중국에서 일어난 일부터 말씀드릴게요. 중국에서는 테슬라 모델 S의 도어 핸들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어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좀 다른 상황이었거든요. 미국의 국가고속도로 교통안전청, 영어로는 엔에이치티에스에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이천이십일 년 모델 Y와 관련해서 총 구 건의 불만 접수를 받았다고 해요. 이 구 건의 불만이 뭐냐면 차주들이 십이 브이 배터리 전력이 부족할 때 자기 차에 들어가는데 문제를 겪었다는 거예요. 와, 이거 생각해보세요. 내가 내 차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배터리가 좀 떨어졌다고 문이 안 열린다? 이거 정말 황당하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블룸버그에서 테슬라의 수석 디자이너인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과 인터뷰를 했거든요. 이분 이름 발음이 좀 어려운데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이라고 읽어요. 테슬라에서 디자인 총괄하시는 분이에요. 이분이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정말 흥미로운 패닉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요. 그가 이건 이미 지금 차에 들어가 있어요. 전자식과 수동식을 하나의 버튼으로 합치는 아이디어는 정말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라고 말했거든요. 프란츠가 설명하길 같은 버튼에 손이 가는 근육 기억이 아이들이나 응급 상황에 있는 누구에게나 유리할 것이라고 했어요. 이거 정말 똑똑한 접근이죠. 평상시에는 전자식으로 작동하다가 전력이 없거나 응급 상황에서는 자동으로 기계식으로 전환되는 거예요. 그런데 중국에서 제기된 외부 도어 핸들 문제에 대해서도 답변했어요. 프란츠 본 홀차우선은 테슬라가 규제의 세부 사항을 검토하고 있다고 확인하면서 우리는 그것에 대한 정말 좋은 해결책을 가질 것입니다. 저는 그것에 대해 걱정하지 않습니다라고 자신감 넘치게 말했어요.
여기서 정말 인상 깊었던 건 그의 자신감이에요. We'll have a really good solution for that. I'm not worried about it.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 테슬라 내부에서는 이미 해결책을 어느 정도 준비해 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어요. 새로운 모델 Y에 이미 뒷좌석에 응급 기계식 door release latch가 장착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는 테슬라 라인업의 다른 차량들에서도 이런 기능들을 결합하는 게 이상적인 해결책이 될 것 같다고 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정전이나 사고 상황에서 탈출구가 없다는 차주들의 불만을 피할 수 있거든요. 작은 엔지니어링 변화지만 향후 상황에는 엄청나게 가치 있는 변화가 될 수 있어요. 사실 테슬라의 도어 핸들 시스템은 처음부터 화제였어요. 테슬라 모델 S의 self presenting door handle 같은 경우는 정말 혁신적이었거든요. 평상시에는 차체에 매끄럽게 숨어 있다가 차에 접근하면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방식이에요. 테스브로스라는 곳에서 찍은 사진을 보면 정말 멋있어요. 공기역학적으로도 유리하고 디자인적으로도 정말 세련됐거든요. 하지만 이런 혁신적인 디자인이 가끔 실용성과 충돌할 때가 있어요. 특히 십이 브이 배터리가 방전되거나 차량 닉 상태에 빠진 사람이 평소에 쓰던 버튼 말고 다른 숨겨진 레버를 찾아서 당겨야 한다? 이거 정말 위험할 수 있잖아요. 특히 아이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 또는 테슬라에 익숙하지 않은 승객들에게는 더욱 그렇죠. <laughs> 그런데 프란츠 폰 홀츠하우젠이 제시한 해결책은 정말 우아해요. 근육 기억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게 핵심이에요. 평상시에 항상 같은 버튼을 누르는데 그 버튼이 상황에 따라서 전자식 또는 기계식으로 작동하는 거예요. 사용자 입장에서는 전혀 다른 행동을 할 필요가 없어요. 항상 같은 버튼을 누르면 되는 거죠. 전력이 있을 때는 스무스하게 전자식으로 작동하고 전력이 없거나 응급 상황에서는 기계적으로 작동하는 거예요. 이런 접근 방식은 사실 다른 산업에서도 많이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의 터치스크린이 고장났을 때도 물리 버튼으로 대체할 수 있게 하는 것처럼요. 백업 시스템과 메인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하는 건 정말 스마트한 엔지니어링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건 이 문제가 단순히 테슬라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전기차 시대가 되면서 모든 자동차 제조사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전자식 시스템의 장점을 살리면서도 안전성과 실용성을 보장해야 하는 거죠. 중국 정부와 미국 엔에이치티에스에이가 동시에 이 문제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것도 정말 의미가 깊어요. 이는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의 안전 기준이 더 엄격해지고 있다는 신호예요. 특히 중국은 전기차 시장에서 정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중국 규제를 맞추는 것도 테슬라 입장에서는 정말 중요해요. 조이 클랜더 기자가 보도한 이 뉴스는 사실 테슬라의 더 큰 변화를 시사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초기에는 혁신에만 집중했다면 이제는 실용성과 안전성도 함께 고려하는 성숙한 자동차 회사로 발전하고 있다는 거죠. 프란츠 폰 홀츠하우즌의 I'm not worried about it 이라는 발언도 정말 인상적이에요. 이건 단순한 자신감이 아니라 테슬라 내부에서 이미 충분한 검토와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거든요. 테슬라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많은 문제를 해결해 왔지만 이번에는 하드웨어적인 변화가 필요한 상황이에요. 하지만 프랑츠의 말을 들어보면
모델 삼에서는 좀 더 단순화됐고 모델 Y에서는 더 실용적으로 발전했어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해결책으로 또 한 번 진화하는 거죠. 이런 변화는 테슬라뿐만 아니라 전체 전기차 산업에도 영향을 줄 거예요. 다른 제조사들도 테슬라의 이런 해결책을 참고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자동차 업계에서는 서로의 좋은 아이디어를 벤치마킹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정말 감탄스러운 건 이 모든 해결책이 작은 엔지니어링 변화라고 표현되었다는 거예요. 사용자에게는 엄청난 편의성 향상이지만 엔지니어링 관점에서는 비교적 간단한 변화라는 거죠. 이게 바로 좋은 디자인의 특징이에요. 앞으로 테슬라가 이 해결책을 어떻게 구현할지 정말 궁금해요. 기존 차량들에도 적용될 수 있을지 아니면 새로운 모델부터만 적용될지도 관심 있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은 이 소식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테슬라 오너분들이라면 정말 반가운 소식일 것 같은데요. 특히 겨울에 배터리 성능이 떨어질 때 문 열기 힘들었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더욱 그럴 거예요. 이런 식으로 테슬라가 사용자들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개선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 정말 고객 중심의 회사로 발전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물론 아직 구체적인 출시 일정이나 어떤 모델부터 적용될지는 나오지 않았지만 프란츠 폰 홀츠하우슨의 자신감 있는 발언을 보면 그리 멀지 않은 시일 내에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테슬라의 도어 핸들 개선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정말 흥미로운 내용이었죠? 이런 tech 소식들 놓치기 싫으시다면 태조 채널 구독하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